트로트의 신성 정동원이 엠씨붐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특별히 준비한 선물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엠씨붐과 그의 파트너 김준수를 위해 특별히 작곡한 신곡을 선물로 전달했습니다. 이 곡은 결혼을 앞둔 커플들을 위한 곡으로 두 사람의 아름다운 시작을 응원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이번에 선보인 곡은 영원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결혼을 앞둔 모든 커플들에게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곡은 정동원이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했으며 그의 따뜻한 감성과 섬세한 표현력이 돋보이는 발라드입니다. 정동원은 이 곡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특히 엠씨붐과 김준수 씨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수 있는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엠씨붐과 김준수의 결혼식은 비공개로 진행되었으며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만이 참석한 소규모 행사였습니다. 결혼식은 한적한 외곽의 예식장에서 조용히 치러졌으며 정동원이 직접 곡을 불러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했습니다. 이 특별한 순간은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정동원의 노래는 결혼식의 하이라이트로 손꼽혔습니다. 정동원의 이번 선물과 그의 새로운 곡에 대한 반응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많은 팬들과 대중은 정동원의 섬세한 감성과 따뜻한 배려에 감사의 마음을 표하며 그의 음악적 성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엠씨붐과 김준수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메시지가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이번 행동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를 넘어 따뜻한 인간미와 진정성을 가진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보여준 사례입니다. 그의 앞으로의 행보에 많은 이들이 기대와 관심을 보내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